자, 드디어 버섯커 키우기 램프 이십 레벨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십 레벨 달성하면 그때부터 초월 등급의 장비가 나오게 되죠. 영 점 영일오 퍼센트입니다. 자, 이 극한의 확률로 장비 한번 얻어보도록 하죠. 자, 자동 점등 세팅은 초월 이상으로, 그리고 이제 한 번에 여덟 개씩 뽑는 것도 뚫렸습니다. 요거까지 선택을 한 다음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지금 모아놓은 램프는 삼만 개입니다. 과연 초월 등급 장비는 얼마나 멋있게 생겼을지 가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주면서 첫 번째 초월 장비가 나타났습니다. 창세 벨트 렙제 구십 레벨짜리. 와, 에이치피가 기존에 착용하고 있던 게 오만 육천짜리인데 에이치피가 칠만 오천이나 증가하는데요. 아쉽게도 스킬 치명은 붙어있지 않지만, 와, 그래도 이거는 무조건 바꿔주는 게 이득이죠. 공격력도 천팔백에서 이천삼백으로 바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주면서 첫 번째 초월 등급. 와, 이거 하나씩 바꿔나가는 재미가 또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뽑는 중에 소울 기원 한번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회 더 뽑을 수 있으니까 제발 좋은 거 한번 나와보자. 레전드. 어? 뭐야? 아, 가득 찼다고? 자, 일단 파란색 엘리트 밑으로는 전부 다 갈아버려도 되죠. 전체 선택해서 분해해줍시다. 그리고 다시 소울 획득. 와, 노란색 하나 나왔고 또 하나 나왔고, 제발 빨간색 안 나오고, 빨간색 안 나왔습니다. <laughs> 자, 자, 요렇게 된 상태로 슬롯 두 개 더 끼워 넣어주도록 하죠. 자, 일단은 노란색 녀석들 위주로 세팅을 해줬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서 두 번째 초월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와, 근데 그냥 초월 등급 자체가 스펙이 너무 좋은데요? 이번에도 기존 에이치피 오만 육천이었던 게 칠만 오천, 공격력 천팔백이 공격력 이천삼백으로. 자, 회피 콤보에서 반격, 치명. 일단 스펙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그냥 바꿔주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요렇게 또 바꿔주고. 와, <laughs> 대박. 자, 벌써 파란색 두 개가 생겼죠? 자, 이렇게 해주면서 전투력도 칠천 케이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아레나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자, 이번 상대는 궁수. 바로 출발. 자, 전투하면서 디버프 열심히 넣어주도록 합시다. 와, 이번 궁수 상대 조금 센데? 자, 제 스킬 세팅 디버프 세팅으로 둘러놓은 상태죠. 무장 해제에다가 공격속도 감소에 그리고 피해량 증가까지. 자, 지난 영상 스킬 세팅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착용하고 있는 스킬은 무장 해제. 자, 목표 무장을 해제하는 거, 요거 걸리게 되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공격도 못합니다. 그리고 연막탄, 목표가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 자, 여기다가 디버프 하나 더, 잠깐의 찰나, 공속 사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디버프까지. 요렇게 세팅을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초월 장비 등장. 자, 이것도 똑같이 스펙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합니다. 자, 하지만 아쉬운 거는 또 스킬 치명이 사라지긴 하죠. <laughs> 잠깐만, 이거 스킬 치명 다 날라가는데. 그래도 이거는 못 참죠. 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색 세 개까지 세팅 완료. 자, 네 번째 초월 장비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회복하고 스킬 치명 아주 잘 붙었죠. 자, 요거까지 바꿔주게 되면은 전투력 칠천이백까지 또 올라가게 됩니다. 자, 요거 판매. 자, 요렇게까지 해주면서 초월 장비 네 개 세팅 완료. 자, 다음 초월 장비가 또 등장했습니다. 성강의 왕관에서 이것도 와 <laughs> 바로 바꿔주도록 하죠. 바꿔주게 되면은 전투력 칠천삼백 케이. 초월 등급의 장비들은 기본 에이치피가 다 칠만이 넘어갑니다. 자, 요렇게 하면서 바꿔주게 되면은 초월 장비 다섯 개까지 세팅 완료. 자, 이거 초월 장비 외형으로 한번 바꿔줘 볼까요? 초월 모자 왕관으로 요렇게 바꿔주도록 합시다. 변경. 자, 이렇게 오늘은 절반을 초월 장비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쯤에는 거의 전부 다 초월로 세팅 가능할 것 같죠. 그런데 확실히 초월 장비가 능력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램프의 레벨 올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